4번 어법상 옳지 않은 것 그랬죠. 굉장히 쉬운 문제 같은데 2010년 국가직 7급에서 나왔던 시험 문장입니다. 7급이에요. 자, 첫 번째 문제가 I wanna have a beer 나왔죠. 전혀 지장이 없는 것 같고 문장을 잡을 수도 없죠. 우리가 잡자니 하나밖에 없어요. want 다음에 아, to부정사 나왔구나. 목적어구나. 그죠? <laughs> 실장적으로 그걸 안 물어봤는데 우리는 몰랐어요. 오케이, 넘어가고요. 자, are all cattle in 그랬어요. 모든, 자, 어떻게 가축들이 다 들어왔니? 보는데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것은 cattle이라는 무슨 명사? 집합명사 하나 잡았죠. 집합명사는 복수지. 집합이니까. 알겠죠? Cattle하고 police는 항상 복수형이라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배웠어요. 가축하고 경찰. 알겠니? 자, are를 하나 잡아놓고요. 자, 3번 문장 봅시다. Advice가 하나 있죠. 우리가 I need advice가 아니라 아, advice니까 하나 아는 문장이다. 그죠? Advice. 어려운데 advice는 추상명사라서 그렇게 an advice 아니고 어떻게? 조수사가 필요하죠. 자, 4번은 모르겠죠. Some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Some하고 any 어디서 배웠습니까? 부정대명사에서 배웠죠. Some은 긍정문, any는 부정문, 의문문, 조건문. 됐죠? 설명하면서 들어갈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명사편이니까 명사를 한번 다 설명해 놓고 갑시다. 명사는 크게 무슨 명사, 무슨 명사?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가 있죠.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가 있어. 자, 그래서 가산명사에는 뭐가 있어? 보통명사와 집합명사가 있다겠죠. 자, 불가산명사는 고유명사, 물질명사, 추상명사가 있지. 됐어요? 근데 자, 가산명사의 특징은 a, the, s를 쓸 수 있고요. 불가산명사는 the만 쓴다겠죠? 됐지? 근데 보통 명사가 뭐처럼 쓰여요, 우리가? 추상명사처럼 쓰였죠? 추상명사가 뭐처럼 쓰여요? 보통 명사처럼 쓰이죠? 물질명사가 뭐처럼 쓰여요? 보통 명사처럼 쓰이죠? 고유명사가 뭐처럼 쓰여? 보통 명사처럼 쓰였어. 이걸 우리가 명사에 뭐라고 한다? 전용이라고 했지. 바뀐다. 용법이 전이가 된다. 그래서 전용이라고 했지. 그래서 쉽게 보통 명사는 우리가 펜, 펜이 어떻게 문 이렇게 됐죠. 문, 칼은 어떻게 무고요. 펜은 문이고요. 그랬죠. 추상명사 대표적인 게 뷰티가 자, 관사가 붙어버리면 여기는 a가 안 붙는데 a가 붙었어. 그럼 미인이 된다겠어. 됐어요? 자, water에가 s가 붙으면 안 돼요. 근데 편의점 가면 물 많이 있죠. 그래서 s가 붙으면 뭐가 돼? 물의 종류가 된다겠지. 됐어? 고유명사. 에디슨에다가 자, 에디슨에다가 에디슨이라는 고유명사는 관사가 붙을 수 없는데 관사가 붙었어. 그럼 뭐가 된댔어? 에디슨 같은 사람, 뭐 작품 이런 게 돼버린다 있죠? 이게 전용이라고 했어요. 됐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물질명사의 특징하고 추상명사의 특징을 한번 봅시다. 알겠지? 자, 물질명사라는 것은 일단 부정관사 쓸 수 없죠. 자, 복수 형태도 안 되지. 셀 수 있는 것은 못 세니까 어떻게 뭘 가지고 쓴다? 조수사로 쓰죠. 전용이 있다는 거지. 자, 그래서 물질명사는 뭘 가지고 센다? 조수사로 센다. 공부했죠? 자, 이건 안 나왔으니까. 물질명사가 보통 명사가 되더라. 그래서 자, water에다가 s가 붙으면 안 돼요. 그죠? 붙을 수가 있다. 그러면서 명사는 다양하게 쓰인다 이거지? 전용. 그래서 물의 종류가 됐어요. 자, this is a very good wine 그랬어요. 와인에서는 관사 a가 붙으면 안 돼. 근데 종류가 나왔지. 아, 종류는 가능하더라. 여기는 beer도 있죠. beer. 우리가 일본에 beer 봤어요? 맥주라는 것은 물질명사지. 그러니까 a가 붙으면 안 돼. 근데 한 잔의 beer, give me a beer 가거든요. 알겠지? 맥주 한 잔만 주세요. 이렇게 한 잔 할 때는 a beer 이렇게 하거든요. 이걸 물어보는 문장이에요. 자, 종류. 두 번째, glass 유리라는 것은 어떻게? 물질명사지. 근데 a glass 해버리면 뭐가 된다? 제품이 돼버려요. 무한도전입니까? 스타킹에 나왔던 거네요. 그렇죠? He has a glass in his hand. 자, 그의 손에 어떻게 유리잔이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자, 그 다음에 개별적인 사건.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 호텔에서 가장 큰 화재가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다는 거야. Big fire in the hotel last night. 자, 이렇게 개별적인 사건. 물질 명사지만 관사가 붙을 수 있고 s가 붙을 수 있더라. 왜? 보통 명사처럼 쓰더라. 이해되죠? 자, 1번에다 써놨어요. beer 전용입니다. 집합명사. 집합명사는 보니까 봐, 단독적으로 써. 전용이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전용이 없다는 거야. 바뀌지 않아요. Only 집합명사야. 알겠죠? 단 집합명사는 세 가지 형태가 있다. Family형, police형, cattle형이 있어. 알겠죠? Family형은 아까 단복수 배웠죠 우리가? 자, 그래서 cattle형부터 갑니다. Cattle형은 항상 무슨 취급이다? 복수 취급이야. 그래서 cattle형의 대표적인 것은 가금류들, vermin들, 사람들 이런 것들이 자, 무슨 형태다? Cattle형인데 왜 people형이라고 하지 않느냐? 그랬죠? 왜? People은 약간 전이가 된다겠죠? A people 쓸 수가 있어요. A people. 집합명사는 자, 보통 명사와는 전이가 안 된다는데 a people 그래서 한 사람 이게 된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peoples가 되면 뭐가 된다? 국민들이 된다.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정리해놔라 했지. 그래서 마지막 영작 문제까지 우리가 해놨던 문장이고요. 추상명사. 추상명사는 뭐야? 우리가 셀 수 없는 거죠. 사랑이나 정의나 질투 이런 거지. 이런 건 부정관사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복수형 있다 없다? 없다. 근데 전용이 있다겠죠? 그러면 있는 것들도 있다 이거지. 자, 그거 암기해 놓으시고 우리 책에는 안 나왔지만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무슨 취급이었다?
형용사다 있죠. 그래서 자, report is important 이 문장이 자, of importance로 해야지 맞다는 거죠. 됐어? 왜? 만약에 명사를 써버리면 주어하고 같아야 되는데 주어, 자, 리포트가 중요성이다. 두 개가 다르죠. 품사적으로 맞는데 틀려. 알겠지? 그래서 of importance 아니면 형용사로 써놓으면 주어하고 주어를 설명해 준다겠죠? 됐지? 이렇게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뭐다? 형용사 취급이다. 알겠죠? 또 all 추상명사나 추상명사 itself면 very 형용사하고 같은 뜻이다. 그래서 all kindness, kindness itself는 very kind하고 같은 뜻이니까 해석에 주의하시라. 알겠지? 그리고 또 자주 나온 문장이에요. 자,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가 되면 무슨 구다? 형용사가 아니고 부사구야. With careful, care, with in despair, 실망하여, by accident, 우연히. 이해됐어요? 또 하나 추상명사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have the 추상명사 to 부정사야. Have the 추상명사 to 부정사는 so that의 뜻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he had the kindness. 자, 그가 너무 친절해서 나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 줄 정도로 친절했다 이 말이죠. 자, have the 추상명사. 추상명사 앞에 the가 붙었죠. 알겠지? 그래서 꼭 the가 붙어야 된다 했어요. 왜? 뒤에서 꾸며주면 앞에서도 전치수식, 뒤에서 후치수식이면 전치수식을 해야 된다겠죠. 그래서 나에게 그 길을 보여줄 정도로 친절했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한정사 the가 빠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have the 추상명사 to 부정사는 so that의 뜻이라겠어요. 알겠죠? So that은 또 뭘로 나타냈어? enough to까지 나타낼 수 있겠지? 여기까지 여러분이 정리하셔야 돼. 알겠니? 명사편 많이 배웠지만 명사편 지금 나오는 것들이라도 제대로 정리해 놓으시면 다음에 굉장히 편해요. 알겠죠? 나의 손길이 느껴지니? 어? 자, I wanna have beer. 그러니까 자, 문장은 이게 주어야. want가 동사죠. 저 have가 지금 목적어죠. have가 다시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를 가져왔는데 무슨 명사를 가져왔어? 물질명사를 가져왔죠. 물질명사니까 관사가 없어야 되는데 맥주 한 잔 한 병 이렇게 가산명사 취급에 따라서 부정관사가 붙을 수 있다고요. 알겠지? 네, 전용이 됐어요. 그 다음에 cattle은 무슨 취급이다? 복수 취급이라겠죠. 그래서 cattle이 자, 다 들어왔냐 이 말이겠지? People에 주의하시라고. 알겠죠? Cattle이요. 그 다음에 I need advice. Advice는 추상명사니까 셀 수 없어서 조수사 piece of가 필요하다 이거지. 됐어요? 그 다음에 이것은 자, I really need some money 그랬어요. 자, some이라는 건 긍정문이나 평서문 했어요. any는 의문문, 조건문, 부정문 했어. 알겠지? 예외적인 게 있어. some이
조건.
그렇지. Would you like some coffee? 그죠? Would you like some coffee? 상대방이 뭘? 의도를, 의향을 물어볼 때. 알겠지? 그 다음에 yes라는 대답을 할 때, 자, 내가 지금 돈이 없어. Do you have some money? 상대방이 yes 했으면 좋겠어. 이럴 때. 상대방이 yes를 기대할 때, 아니면 의도를 물어볼 때, Would you like some coffee? 알겠어요? 이럴 때는 의문문이나 부정문에 쓸 수가 있다. 자, any가 긍정문에 쓸 수가 있어요. 언제? 어떤을 강조할 때. 어떤. 어떤 백화점에 가서도 너 그거 다 그 옷 살 수 있어. 아무 데나 가봐. 이럴 때. 어떤을 강조할 때는 any가 뭐에 쓸 수 있다? 긍정문에 쓸 수 있다. 여기까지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다.